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네, 저는 빨간코끼리 금호점을 운영하고 있는 점장입니다. <laughs> 이쪽은 이제 서구문화센터 옆쪽 건너편에 이제 위치하고 있고요. 이 층에 있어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좀 잘 찾아보시면 돼요.
저희 빨간 코끼리는 어떤 경로로 알게 되셨어요?
어, 제가 처음에 그 직원으로 오남점에서 일을 했었었어요. 그래서 우연히 이제 한 일 년 정도 이제 일하다가 어, 이 좀 시스템이 괜찮아가지고 저도 한번 해볼까 해가지고 한번 이제 좋은 자리가 나와서.
오남점에서 직원으로 계시다 차리게 되신 거예요?
네네, 여기를 이제 인수하게 됐어요. 원래 전에 다른 점장님이 하시고 계신 거를 제가 이제 인수하게 됐어요. 지금 한 사 년 넘었어요.
젊은 나이에 창업하셨는데 어려운 점은 없으셨어요?
저는 다 구비가 돼 있어서 그렇게 크게 딱히 어려운 점은 없었던 것 같아요.
초기 비용도 부담이 없으셨겠어요?
아무래도 그렇죠.
영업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저희는 이제 열 시부터 이제 오후 여덟 시까지 하고 있어요. 매주 일요일 휴무거든요. 저희가 애들이 어리다 보니까 좀 놀아줘야 돼서. <laughs> 어, 평일에는 저랑 세 명이서 하고요.
직원은 몇 명이세요?
토요일에는 어서 오세요. 네 명이서 하고 있어요. 주말이 좀 바빠요. 요즘은 그래도 날씨도 좋고 캠핑철이라서 많이 놀러 가시는데 주말이 좀 많이 바쁜 편이에요.
아까 오픈 때부터 있었거든요, 제가.
네네.
그때부터 손님이 있더라고요. <laughs>
밖에서 좀 기다려 주시는 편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아, 알바비 좀 줘야 되겠는데.
<laughs> 네.
어?
예약제 시스템이에요?
저희는 예약제가 아니에요. 이제 오시는 손님 순서대로 해드리고 있거든요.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빨리 해드립니다.
저기 칠판에 적어서 하는 거 맞죠?
네네네네.
아니, 가성비가 좋죠.
그렇죠. 가성비가 좋죠.
어.
저렴하면서도 최선을 다해서 저희가 약도 싼 게 아니라서 약이 퀄리티가 좋아요.
저희 미용실을 찾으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집 근처이기도 하고 무엇보다 가성비가 좋아요. 잘 해주시고. 예.
자꾸 따보고 강요하시는데요.
예, 마음에 드니까 오죠.
<laughs> 감사합니다. 어서 오세요. 그 저기 성함 좀 써주시겠어요? 사장님 뒤쪽에 앉아 계세요.
음, 고개 조금만 숙여주세요.
일한 지는 얼마나 되셨어요?
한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됐어요. 네네네.
어떤 점이 좋아서 계속 근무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실 저는 빨코의 지점마다 경험이 좀 있어요. 근무 경험이. 예, 그래서 고객들 응대를 할 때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근무하기가 일단 편하고, 굉장히 조, 좋아하는 선생님이 한 분 계셨었는데 언니처럼 정말 의지하고 있었었는데 그만두셔가지고 한동안 마음고생했습니다.
지금은 괜찮으세요?
네네, 지금은 새로운 선생님 들어오시고 또 원장님 잘해주시고 하니까 그 자리 빈자리 다 메워주시고 하시니까 괜찮아요. 그리고 손님들하고 많이 이제 친해져서 네, 괜찮아요.
그러면 우리 미용실만의 장점이 있다면?
일단 원장님이 머리를 잘 하시고요. 원장님 잘 하시니까 배울 점이 많고, 그리고 머리가 다양하게 많아요. 젊은 층, 중년분들, 남자분들. 저는 사실 이 층에 위치를 해서 고객님들이 좀 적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는데 근무 첫날부터서 <laughs> 깜짝 놀랄 정도로 손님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런 점에서 정말 좋았던 것 같아요. 어, 근무하러 나오면 일단은 활력소가 돼야 되잖아요. 일을 하면서. 근데 여기는 아마 그런 분위기가 많았던 것 같아요. 요즘은 이제 오월 달이라 가정의 달이라 조금 손님이 조금 좀 그러는 것 같아요.
아까 저게 조금 떨어진 거예요?
그렇죠. 지금 다른 토요일하고 좀 달라요. 저 칠판에 지금 이 시간대면 한 파트 끝나고 한 번 중간에 또 들어갔어야 되는데 지금 그런 분위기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좀 그런 것 같아요. 이달은.
힘들진 않으시고요?
힘든 만큼 재밌죠. <laughs> 안 힘들다 하면 거짓말이죠. <laughs> 힘든 만큼 재밌어요. 근데 재밌어요.
네, 어서 오세요. 네, 사장님 저기 성함 좀 써주세요.
금호 이 점에서 가장 많이 하는 머리 스타일은 뭐예요?
젊고 이쁜 스타일?
<laughs> 십 년, 십오 년 젊어지게 해주는 스타일을 원하고 계십니다. <laughs>
우리 미용실만의 장점이 있을까요?
저희 매장이 이 층에 있다 보니까 비가 오거나 눈이 오거나 머리하면서 차 한잔 마시면서 운치 있는 분위기 있게 친절하고요. <laughs> 매장도 깨끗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저희 이제 선생님들이랑 저랑 좀 경력이 다 있다 보니까 좀 기다려 주셔도 빨리빨리 이렇게 시술을 빨리 끝낼 수 있어요. <laughs>
사장님의 하루 일과는 어떻게 되나요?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는 한두 시간 정도는 제가 늦게 나온 편이거든요. 개인샵 할 때는 거기에만 좀 얽매여 있었는데 직원 선생님들이 다 잘하시기 때문에 제가 조금은 늦게 출근해도 부담이 없고 여유 있게 지내고 있어요.
지금 손님이 계속 들어와요.
네.
아침인데도 엄청 바쁘네요.
다 오전에 되게 엄청 많이 오세요. 아이들이나 가족 단위로 많이 오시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좀 정신이 없어요.
운영하시면서 최고 매출이 얼마일까요?
아, 최고 벌었을 때가 한 백만 원, 한 이삼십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그때 정말 기분이 너무 좋았어요. <laughs> 몸은 힘들었지만 되게 뿌듯하고 그랬었던 적이 있어요.
하루 매출인 거죠?
네네, 하루 매출이었어요.
그럼 휴일에는 뭐 하세요?
휴일에는 아이들하고 좀 많이 놀아주려고 하는 편이거든요. 캠핑을 좀 자주 가려고 하는 편이에요.
캠핑 좋아하시나 봐요.
네, 아이들이 제일 좋아해요. 가서 이제 킥보드나 뭐 이런 거 배드민턴도 쳐주고 좀 놀아주려고 노력은 해요. <laughs>
일도 하고 애들도 보고 하면 힘들지 않으세요?
힘들어도 재미있어요. 네, 즐기며 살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괜찮으세요, 사장님? 요거, 요거 좀 자를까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사장님 칠천 원입니다. 네, 샴푸하러 가시게요. 사장님, 저희 칠천 원이에요. 여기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가세요.
창업자분들에게 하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이제 아무래도 다른 창업 그 하시는 것보다도 투자본이 더 저렴하고 진입 장벽이 더 낮아가지고 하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꾸준히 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오늘 사장님 독점인데요.
어?
<laughs> 사장님 독점으로. <laughs> 계속 바르고 있을 거예요, 머리.
뭔데?
<laughs>
아.